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1350억 23 토티 노미니 5강 의뢰 상자 에이전트. 네, 상자 개수만 28개인데 이게 네, 1350억짜리더라고요. 이게 뭐 적당하게 본전으로 1500억만 뽑으면 네, 감사하다고 하시니까 그러면 딱 1500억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깔게요. 자, 28개 중에 하나 뜨겠지. 자, 10개씩 까볼게요. 원래 이거 하나씩 보는 맛이 있거든. 가자! 뭐지, 왜 안 뜨지? 괜찮아, 아직 18개 남았어. 가자! 야, 이거 좀 위험한데? 일단 8개 남았거든? 여러분, 저 8개 깔 테니까 뒤 돌게요. 아무 반응 없는 거 보니까 안 떴나 본데? 진짜 안 떴네? 자, 오케이, 여러분. 이렇게 해서 상자 토티 노미니팩 16개 준비됐고요. 여기서 5강 떠야 됩니다. 올까기 할게요. 10개 올까기 하고 나 뒤돌라고? 아니야, 임조이님 말 들어서 한 번도 잘 된 적이 없어. 바로 16개 올까기 하고 내 눈으로 보고 있어야지. 하나는 뜨겠지. 떴다! 떴다, 떴다, 떴다! 떴어, 떴어! 떴다! 자, 썸네일 하나. 오케이, 완성. 혼란 뜨면 유튜브 각이지. 에이전트로 인생 역전했습니다 하면서. 자, 올까기 가겠습니다. 가자. 자, 에이전트로 돌려서 겨우 하나 얻은 23 토티 노미니 5카팩. 후! 올까기. 슛! 제발. 레반도, 레반도라도, 레반도라도. 일단 불꽃이야. 일단 불꽃이야. 일단 불꽃이야. 홀란이나 레반도 둘 중에 하나면 좋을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오, 노란색 축구. 이거 홀란 아니야? 노란색 축구 하면 홀란 아니야? 홀란 아니라고? 오버롤 몇인데? 111? 111인데 111? 보세요. 이번 에이전트에 있었던 일을 <clears throat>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불꽃인 게 어딘가 싶기도 하고 <laughs> 그래도 불꽃인 게 싶기도 하고. <laughs> 시발 선물 일고? 뒤에서 28등? 뒤에서 28등.